슬슬 불이 붙네.
머리 위에 에코 올라갔어요. 위도 CCTV.
컷. 컷.
슬슬 불이 붙네.
컷.
이번엔 놓치지 않아.
살짝 앞으로 한번 갈게요, 저.
컷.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위도 혼자 있어요, 지금.
아, 나 뒤에 있었어.
저 궁만 채우고 뺄게요. 위도 끌이요. 도망 못 갔어요. 나이스. 디바 가요. 저희 맥크리 쪽. 방벽 깔게요. 나오세요. 위도 저거 안 되나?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EMP 돌아요, 상대. 안 썼어요. EMP 안 썼어요. 스러님 뒤쪽으로 빼고 계세요.
와, 나 살려, 나 살려.
빼셔야 돼요. EMP 나와요, 다음에. 위도 굶겨있어요. 너프.
아, 나 죽었어, 나
아이고.
왜 다 죽었어?
죽었어, 나 죽었어.
EMP 와요, 상대.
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다.
새끼리 하나 정면에 위도우요.
어디 없냐, 씨.
솜브라 엘리베이터 있는 데 갔어요. 왼쪽에 위도 정면. 정면에 끌었어요. 어이구. 위도 한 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저 홀딩 이제 할게요. 뒤에 솜?
쏘면 어차피 못 도망가.
솜 봐주셔야 돼요, 뒤에.
손보라 죽었어.
정면에 맥크리랑 홀딩하고 있어요.
일가.
아이고. 헤드 맞았으면 되는데. 위도 정면이요. 너프 와요?
와, 3명 죽었고.
아이고야.
그렇구나.
너프를 못 막네.
아.
아, 징하다, 징해. 너프에 다 죽었다. 와, 이거 바꿔야 되겠는데? 이거도, 씨.
몰빵해요.
컷!
응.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2층에서 막아드리다가 저 화물 쪽까지, 저 다리 아래까지 오면 저 그때 뺄게요. 솜브라 도는 거 오른쪽 아래 있어요, 고래님.
네.
솜브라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저기 빨간색 보이잖아.
저 궁 찼어요, 일단.
네.
여기서 막다가 좀 내려갈게요, 이제.
온다, 온다. 오른쪽, 오른쪽.
위도. 위도 내려왔어.
왼쪽, 왼쪽 위로.
위도 올라왔어요, 왼쪽 위에.
위도 메르시가 계속
저 내려갈게요.
온다, 삐는디?
힐해줘.
화물 가요, 저 이제.
아, 내려가, 내려가.
화물 가요. 못 막아드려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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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나 내려가요.
수면 빠졌어요, 정면에 힐 밴이랑.
아이씨, 걸렸다. 어, 걸렸다, 씨.
저 해킹. EMP에 해킹이에요, 저.
아, 몰빵했는데.
컷?
원래? 저희 바스가 뒤에 있네? 막았는데요, 이런.
야, 여기 있어.
면상에다가 EMP에 해킹까지 해서 솜브라가
면상 있다고. <laughs>
올라갔어요. 이거 들어왔다.
알았다, 제발.
정면 다 놓았어요.
아, 안 죽었어. 컷!
오씨, 나 죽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원래?
이가, 이가, 이가.
왜 면상에다가? 송 하나 안 잡는 게 날려나?
뒤, 뒤, 뒤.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와, 죽었다.
야이씨, 거기서 죽어, 그냥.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기 살렸어.
이거 부활하고 뺄게요. 솜브라 은신 썼어요, 왼쪽에. 왼쪽 은신, 왼쪽.
디바 공쳤을 거다.
저희, 못 살리는데.
아, 나 좀 살려줘, 씨발.
디바 올라가요.
와, 13초, 13초.
아, 나 지금 디바 때문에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씨, 까지 당했어요.
아하.
아, 뭐냐, 이것도. 이건 또 뭐야?
하나 바스.
아, 제발.
바스 넌 할 수 있어.
와, 이 새끼 뭐냐. 메르시 때문에 이기겠다.
야.
위도 있었는데?
세상에.
거기 있다.
나나.
와, 힐, 아, 나 힐 빵빵하네.
오, 위도.
바티에다 리퍼 끌고 왔어, 상대. 머리 위에 리퍼 테려, 리퍼 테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머리 위에 테리.
야야야야. 뒤에, 뒤에.
리퍼 있어요. 머리 위에 리퍼 있어요, 지금. 위도 왼쪽 위에 있고, 리퍼 뒤에 있어요.
뒤로 간다, 뒤로 가.
저희 아나 쪽.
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어.
파스, 파스, 바티, 바티.
바티. 바티 피 걸레! 바티 피 걸레!
근데 아닌데, 아, 잡았어, 잡았어.
아, 한 대 맞아.
한 번 더 해보자.
아이씨.